동호회 분이 매트를 제작해 주셨어. 클럽 엘란. 아, 예산에 계신 분인데 순정 김상국님이셔. 순정 김상. 이거 순정 stowage seal 이거 없었잖아, 그지 티마? 어? 유럽, 유럽에도 없었잖아, 그지? 근데 우리나라에 있었다 이거. 그래서 이거 내가 그냥 심심해서 막 찾았더니 반품 들어온 재고가 스물 몇 개가 있대. 그래서 내가 다 샀어. <laughs> 필요하신 분 동호회에다 정가에 드리려고. 왜냐면 그분들이 찾기 어렵잖아. 우리 엘란은 이제 실만 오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덮어놨습니다. 지금. 매트를 깔아봐야지. 매트만 깔면 이제 이거는 새 차입니다, 이 차는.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클럽 엘란 김상국님 너무 감사합니다. 보니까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하는 저세상 중고차? 거기에도 출연하셨던데 그랜저, 각그랜저. 깐지나? 깔이 틀리네, 깔이 틀려. 짠짠짠 이제 들어갑니다. 지지지지지. 우와! 이게 뭐냐? 이제 레드카펫인 것이. 물론 색깔은 딱 맞진 않는데 색감만 맞춘 거야. 블랙도 이쁠 것 같았는데 이 빨강 매트가 신의 한 수지. 고생했다 너도. 우와, 너무 순정 같네. 이로써 이제 실내는 끝난 거야. 이제 뭐? 이거 요거 요거 내가 그때 제네시스 쿠페 그걸로 대략 해놨는데 나 이것도 이제 찾았어. 우리가 어디까지 찾았냐면 A pillar seal 찾았고, 그지? 요 폴링 seal 좌우 찾고, 이제 stowage seal 이거 스무 개 정도 우리가 구했고, 이것도 지금 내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 있는 거 링크 줬지, 그지? 발포 스펀지를 구했어요. 한 오만 원 주니까 한 오 미터 주더라고. 그걸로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해요. 그리고 이거 보니까 포토투 거 여기 도어 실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어떤 분이 만드셨던데 한번 나 그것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 그것까지 하면 이 차는 끝! 더 이상 할 거 없어. 근데 이제 휠! 이 시대의 차들은 꼭 순정이를 고수할 필요가 없는 게, 완전 순정 매니아더라 하더라도 이때는 기본적으로 튜닝은 휠은 들어가야 돼. 자, 그럼 이런 차는 뭐다? 명품 휠을 또 꽂아줘야 돼요. 이 차에 제일 잘 어울리는 건 에스에스알 지티원 인테그라가 제일 잘 어울리는데 십육, 십칠 인치가. 근데 문제는 이 휠이 없어. 또 졌어! 단종된 지가 벌써 이 차랑 거의 비슷하게 단종됐기 때문에 어디냐면 일본에 있지. 일본 휠이다 보니까 일본 일호구를 들어가서 내가 계속 뒤졌는데 일본 옵션 아이디를 넣으려는데 안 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십육 인치 어 옵셋 사십이 피씨디 백, 사 홀. 오케이. 오케이? 티마? You understand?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한국 코리안 빨리빨리. 아, 우리 이제 대전의 엘란 연구소에 왔습니다. 이백 킬로미터 타보니까 힘드네. 이거 엘란 나는 내 몸에 눈앞에 본 해보겠습니다. 필승! 자, 해병 만기 전역한 헌병대 출신 덱스형입니다. 자, 오늘은 대전에 있는 엘란 연구소에 왔습니다. 엘란을 타면 기본적으로 거쳐가야 될 코스예요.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다 유격 한 번씩 해보셨죠? 똑같아요. <laughs> 엘란 사면 어디 엘란 연구소는 꼭 와야 된다. 댓글에도 많이 달려 있었고, 김포 현대모터스 기본적인 정비는 어느 정도 마쳤지만 엘란만 연구하시는 소장님을 꼭 만나봐야겠다. 여러 장인분들을 만나고 제가 지금 엘란 복원을 하러 다니는데 완벽하게 지금 마-, 마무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또 계속 문제가 생기고 있네요. 에어컨 오면서 틀었는데 냉기가 나오긴 하는데 시원하지가 않아갖고 봤더니 히터 밸브 그게 조금 문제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점검하고 부품이 있으시다니까 교체를 해가지고 작업을 해볼게요.
멀리서 오셔가지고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굉장히 뜨거워요.
차가 낮고 그래서 진짜 정비하시기 힘드시겠어요, 이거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시간 다 빼고 와서.
가스를 안 넣고 아까 이십이 도 정도 찍혔는데 이거 갈고 한번 딱 재보면 너무 오래된 거는 이, 이 플라스틱 부분이 다 삭아서 나오면서 깨져요.
네, 네. 아, 상태가 딱 봐도 안 좋아. <laughs> 어, 그렇죠.
이게 땡기면은 이 밸브를 막아서 수도꼭지처럼 막아서 줘야 되는 건데 이게 오래되면은 그 고무 판막 같은 게 다 삭아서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 마나.
돌죠. 맞아요, 맞아요. 엘란에 들어가는 히터 밸브라는 거고, 우리 그때 이육육 칠 시리즈하고는 약간 구조는 틀린데 뜨거운 냉각수를 막아줘야 되는데 그걸 못 막아주니까 냉매를 채워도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았던 거야. You very hot?
음, 맞아.
좀 더웠지, 그지? 엘란만 연구하시는 분들 딱 보면 원인을 딱 찾을 수 있는 거지. 다행히 부품이 있어갖고 오늘 갈 때는 시원하게 갈 수 있겠다, 그지?
요거는 제가 찾은 호환품 하차전 건데 얘는 약간 볼베어링 방식으로 플라스틱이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아, 만드신, 어, 그렇네요. 예, 예.
얘는 수명이 길지가 않더라고요.
예.
새 걸 껴도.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그래도 얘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해주십시오. 여튼.
이것저것 다 잘만 손보면은 일반 승용차보다 더 시원해요. 대부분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그쪽 나간 거는 신경 많이 쓰는데 스노클실은 거의 안 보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 아, 뚜껑 열면 잘 보이던데, 근데 여기가.
일단은 가스를 안 넣고 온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고, 얘는 상당히 안 보여요.
비교해보고, 어, 그렇네요. 마이너스 구 전원 보강을 해줘서 이제 이씨유에서 피드백 신호를 정확하게 받기 위해서 보강을 좀 해주는 거예요. 우리 소장님이 또 손수, 이 차에 또 전문가시잖아요. 딱 정확한 포인트에 납땜까지 해서 접지라인을 잡아주고 계십니다. 전문 장비가 많으시네요.
제가 답답해서 그전에 형광물질만 넣고 찾는데 형광물질로 거의 안 나와요.
그, 그쵸.
진짜 많이 새는 것들만 형광물질.
그쵸. 그렇죠. 음, 아까, 아까 남아있던 것들이 감지가 되는 거고.
이게 틀잖아요? 이게 노란 안경을 끼고 봐야 잘 보이거든요.
그래요? 아, 그렇네요.
이게 오래되면 녹에도 약간 노란식으로, 저기만 녹슬 이유는 크게 없어요.
아, 그렇죠.
이제 가스랑 냉동오일 같은 게 좀 노출돼서 먼지랑 같이 여기 묻어있는 가능성이 제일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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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있는. 제 차 아닌 피스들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뚫려 있어가지고.
You go your own way and I go mine. Two different stories, but do you believe all is said and
그냥 이 고무는 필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소장님?
변형이 돼서
변형돼서
done? Just
요거 가지고 맞추는 거예요. 앞뒤로. 아까보다 많이 붙었지, 여기가. 요 지금 윈드스크린 쪽 위쪽 부분하고 요 header rail이라고 하는 건데 이 부분이 단차가 있어서 고무 판을 하나 대기로 했었잖아. 그걸 안 하고 이걸로 단차 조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걸 좀 앞으로 밀려 보여요. 음. 많이 붙었지? 프레임이 휘어가지고 피고 있어. 그렇지. 오, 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휘어진 데가 거의 크랙 가가지고 용접을 해가지고 보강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soft top도 단차 교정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우리 서대문 지프 사장님하고 했을 때 이거 안 맞아가지고 고무 대려고 했던 건데 지금 보면 딱 맞죠, 이제 앞에가? 어, 좋습니다, 이 정도는. 요 안에 있는 볼트를 가지고 더 앞으로 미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 alignment를 볼 겁니다. 팔구사구에서 나중에 휠 교체할 때 해도 되는데 그 엘란 잘 보시거든. <laughs> 그래갖고 대전까지 또 언제 온 김에 여기까지 하고 갈 거예요.
camber가 camber shim을 교환 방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
어, 음, 음, 어, 어,
원래 이렇게 돼 있던 거를 교환하는 심이 없으니까 이렇게 돌려가지고 잘라가지고 유격을 만들어서 조립을 해버려요. 교환 볼트 한번 풀렀다가 다시 조립하면은 얘는 얘는 무조건 흐트러지는 거고요.
캠버가 또 틀어지겠네요. 어, 이건 제작하신 건가 봐요.
네, 레이저 커팅으로.
어.
I saw the
그럼 또 타이어 뽑고 또 보시고.
뽑고 측정해서 해보고 환수가 잘 됐으면 한 방에 되고요. <laughs>
어.
I got thick skin because I've been burned before. I got baggage that you don't know of. Learn the hard way not to trust anyone. I'm not letting anyone.
어, 어차피 탈거를 해야 되니까 가스 회수는 의미가 없겠네요.
네.
이미 터졌으니까.
네, 다 터져갖고 다 나왔지. 소장님이 그때 콤프레셔 만들었다 그래갖고 제일 더운 날 왔는데 오다 오창 휴게소에서 결국은.
주변에 있던 분들 차 폭발하는 줄 알고 다 소리 지르고 난리 났는데 그때 가서 만들었던 공압 호스가 문제가 생겼구만. 다행히 소장님이 하나 만들어 온 게 있으셔갖고 그걸로 같이 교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남는 시간에 녹을 환원을 할 겁니다. 뒤쪽에 있는 프레임도 이제 녹이 조금씩 쓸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해놓고 나중에 이 김포 불에 가지고 undercoating을 한번 할 겁니다. 녹이 있는 데도 이렇게 살살살살 발라놓으면 녹이 환원이 되고 그 위에 검정색으로 코팅이 되더라고요. 눈에나 이런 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
삼십 분 정도 되면 시커멓게 변해요.
아, 삼십 분밖에 안 걸립니까? 이십사 시간 정도 지나야지 정정하겠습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회사에서 곧 잘릴 것 같아요. 계속 차만 가지고 있어. <laughs> 일 안 하고. 아, 재생 콤프인데 거의 새 것처럼 잘 만들었네, 완전히.
뚜껑 같은 경우는 엘란 전용이라 재생집에서는 이제 다른 데 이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만 좀 부탁해가지고 한 일, 이 주 걸려서 겨우 해오고 그러긴 하는.
아, 그래? 우리 엘란 연구소장님 안 계셨으면 우리는 이 차를 여름에는 탈 수가 없었다. 어? <laughs> 없는 걸 만들어 버리시네.
Your voice. I know that you felt like you didn't
제, 제대로 된 게 왔어요.
완전 새 것처럼 됐네. 감사합니다. 콤프레셔 이제 새 걸로 들어갔다. 이것도 바꿀 수 있으니까 아주 좋네요.
알피엠을 한 삼천, 사천 올리면은 앞에 밟을 때 픽, 픽 소리가 나요.
네. 어... 시간이 지나니까 녹이 환원되면서 블랙으로 코팅이 됐지. 이 상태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나중에 undercoating 하는 게 좀 낫겠지. 이거 이제 lower arm에 들어가는 에이알비 볼 조인트인데 이게 지금 단산돼서 해외 수거를 해야 되거든요. 이걸 샘플로 가져가지고 두께 직경 맞춰갖고 선반으로 가공하고 여기 제작하고 계신 보시면 이게 다 공구를 만드셔갖고 이제
근데 여기다 캡을 씌워야 자른 다음에 여기다 껴갖고 더해갖고.
볼트짜리 나사산을 팔 겁니다. 그거 가지고 양쪽을 교체할 수 있어요. 얘도 지금 한쪽이 볼은 살아있는데 부츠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이걸 교체할 겁니다. 소장님이 다 작업을 마무리를 져갖고 콤프레셔 교체까지 다 끝내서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엘란 연구소 소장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So please just hear me out. I know I've done
드디어 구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닦았어요, 다른 거. 그래갖고 지금
you for that I'm sorry. Yeah, I'm sorry.
포터 투 도어 실링인데 이걸로 한번 개조하는 걸 한번 해봐야겠어.
I've been a fool, but baby, believe me when I say.